안녕하세요.
아, 너무 늦게 되네요. 아, 정 바르게.
이렇게?
어떻게 하기로요? 어떻게 하기로?
음, 괜찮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TSK 코퍼레이션 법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상선 과장입니다. 오늘은 TSK 코퍼레이션 법무팀의 일상을 저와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은 여섯 시 십오 분인데 집이 일산이라 문정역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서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문정역 도착했는데요. 추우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본사. 안녕하세요. 아침에 출근하면 이메일을 제일 먼저 확인하는데 우리 홍보 담당 김예림 주임이 매일 뉴스를 보내주거든요. 거기에 산업 이슈, 업계 동향을 보면 공부가 많이 됩니다. 우리 저들 우리 인터뷰 한번 합시다.
고생하십니다.
응? 그리고 이렇게 자기 자리마다 사진과 사자성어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우리 조대리는 고진감래, 저는 마부위침. 제 딸입니다. 그저께 생일이었어요. 두 번째 생일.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안녕.
브이로그 찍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무슨 말 해줄까?
법무팀의 일원이 되기 위한 역량은 뭐가 있을까요?
논리적 사고력?
음,
음. 근데 뭐 단순 논리적 사고력이 아니고 이제 법 논리를 기반한 논리적 사고력, 그리고 꼼꼼한 확인 능력? <laughs> 그 정도.
음,
일단 생각나는 게 그 정도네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
오전에 그 법무팀원들끼리 내부 회의가 있어서 그 회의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오라고 말씀 좀 하시고. <laughs> 초상권 있어요, 초상권.
프로젝트 명 하나에 그냥
그러니까 아까 거기 거기서 소송을 딱.
김재 씨가 뭐하고 있고 영호 씨가 뭐하고 있고. <laughs> 하루하루가 공부입니다. 검토 요청이 들어와서 네, 그거 검토하고 있어요. 내일까지 최대한 빨리 의견 달라고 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의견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법이 적성에 맞습니까?
신기한 거 물어보시네요. <laughs> 몇 년째 밥 벌어먹고 살고 있는데.
음. 영호씨, 조정래 대리님, 우리 팀장님.
그렇게 아니셔도.
아니 뭐 영호 씨랑 딴 사람은 여기 있으니까.
영호씨, 여기 어? 똑같나? 여러 가지 좋은 의견이 나왔는데 다음에 한번 우리 회사 팔 층에 있는 사내 도서관인데요. 책이 만 권이 있다네요. 오, 책 안녕하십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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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뭐지, 뭐지?
제 브이로그 찍는데요.
나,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라면빨이 안 좋아서.
여기는 우리 회사 팔 층에 있는 홍보전시실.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티에스케이가 딱 오른쪽에 회의실, 왼쪽에는 휴게실, 그리고 여기는 탈의실. 제 거죠? 오늘은 수원지방법원에서 제가 맡고 있는 사건 재판이 있어서 다녀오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뭐 변호사님들이 잘 변론을 해주시긴 하지만 그 재판부에서 생-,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이런 거를 또 체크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법무팀에서 거의 유일한 외근입니다. 한방에 주차 도착했습니다. 오늘 그 재판은 이렇게 마무리됐고, 아, 이제 저는 사무실로 다시 복귀를 하겠습니다. 가자!
물로 땡겨놔가지고.
직장 가면 내시는.